부산한성교회 오늘의 밥 시간입니다. 시월 칠일 토요일 오늘의 밥은 열왕기상 십삼 장 십일 절로 십구 절 말씀입니다.
베델에 한 늙은 선지자가 살더니 그의 아들들이 와서 이날에 하나님의 사람이 베델에서 행한 모든 일을 그에게 말하고 또 그가 왕에게 드린 말씀도 그들이 그들의 아버지에게 말한지라. 그들의 아버지가 그들에게 이르되
그가 어느 길로 가더냐?
하니 그의 아들들이 유다에서부터 온 하나님의 사람의 간 길을 보았음이라. 그가 그의 아들들에게 이르되
나를 위하여 나귀의 안장을 지으라.
그들이 나귀의 안장을 지우니 그가 타고 하나님의 사람을 뒤따라가서 상수리 나무 아래에 앉은 것을 보고 이르되
그대가 유다에서 온 하나님의 사람이냐?
대답하되
그러하다.
그가 그 사람에게 이르되
나와 함께 집으로 가서 떡을 먹으라.
대답하되
나는 그대와 함께 돌아가지도 못하겠고 그대와 함께 들어가지도 못하겠으며 내가 이곳에서 그대와 함께 떡도 먹지 아니하고 물도 마시지 아니하리니 이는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이르시기를 네가 거기서 떡도 먹지 말고 물도 마시지 말며 또 네가 오던 길로 되돌아가지도 말라 하셨음이로다.
그가 그 사람에게 이르되
나도 그대와 같은 선지자라. 천사가 여호와의 말씀으로 내게 이르기를 그를 내 집으로 데리고 돌아가서 그에게 떡을 먹이고 물을 마시게 하라 하였느니라.
하니 이는 그 사람을 속임이라. 이에 그 사람이 그와 함께 돌아가서 그의 집에서 떡을 먹으며 물을 마시니라.
여로보암은 어제 징조를 보고 또 자신의 손이 말랐다가 하나님의 사람의 도움으로 손이 회복되자 여로보암은 함께 집에 가서 몸을 쉬자고 예물도 주겠다고 그리고 물과 떡을 대접하려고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사람은 단호히 거절하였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떡도 먹지 말며 물도 마시지 말고 왔던 길로 돌아가지 말라고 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당시에 베델에 한 늙은 선지자가 살고 있었는데 그 아들들이 와서는 하나님의 사람이 말한 것과 행한 일들을 자세히 전해주었습니다. 늙은 선지자는 그 말을 듣고 나귀의 안장을 지고 타고서 하나님의 사람을 찾아갔습니다. 그리고 자기와 함께 집에 가서 음식을 먹자고 권하였죠. 그 사람은 하나님께서 금하셨다고 역시 거절했습니다. 그때 늙은 선지자가 말하기를 오늘 십팔 절에 보면 그가 그 사람에게 이르되 나도 그대와 같은 선지자라. 천사가 여호와의 말씀으로 내게 이르기를 그를 네 집으로 데리고 돌아가서 그에게 떡을 먹이고 물을 마시게 하라 하였느니라 하니 이는 그 사람을 속임이라.
자신도 선지자이며 천사가 새롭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주었다. 당신을 우리 집에 데려가서 음식을 대접하라고 했다. 이건 여러분 거짓말이죠. 아마도 이 늙은 선지자는 이 베델이라는 특수한 지역 속에 있으면서 여러 선지자 중에 한 명인 걸로 보이는데, 베델이라는 이 장소가 야곱 때부터 여호와 앞에 드리는 제사의 장소였기 때문에 베델을 중심으로 선지자들이 많이 있었다고 학자들은 봅니다. 늙은 선지자라고 하니까 아무래도 쉽게 말하면 어, 뭐 은퇴한, 은퇴한 선지자 정도로 이해하면 좋겠습니다. 은퇴한 선지자가 왜 이렇게 유다에서 온 선지자에게 관심을 보이는 이유를, 관심을 보일까 왜 이렇게 정확히 알 수는 없습니다. 아무튼 하나님의 이 사람은 늙은 선지자의 말을 듣고 그 집에 들어가서 먹고 마셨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의문을 가지게 되죠. 하나님의 사람이 너무 쉽게 늙은 선지자의 속임에 넘어갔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이 늙은 선지자를 전부터 알고 있었던 것도 아니고 그 말이 진실한 것인지 분명하지도 않는데 어, 자신이 이 유다에서 온 자신이 하나님께 받은 말씀은 분명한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늙은 선지자가 하는 말이 검증된 것이 아닌데도 넘어가 버렸단 말이죠. 유다에서 온 선지자의 판단 미스입니다. 그렇게 여호와의 호의를 거절하고 여로보암의 호의를 거절하고 말씀대로 물도 한 잔 안 얻어먹고 돌아섰던 사람이 왜 여기서 늙은 선지자의 그 말에 속아 넘어갑니까? 자신이 받은 말씀보다 늙은 선지자의 말을 곧이곧대로 들었기 때문입니다. 사람의 말보다 하나님의 말씀이 우선되어야 합니다. 여러분들 말씀을 꼭 붙드시기 바랍니다. 성경의 말씀과 다른 이야기를 하면 목사고 뭐고 목사 할아버지라도 소용없는 것입니다. 근데 문제는 모든 목사들이 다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하고 설교합니다. 예. 예, 뭐 목사님들 하시는 말씀은 다 하나님의 말씀이 맞겠죠. 심지어 이단도 성경을 가지고 말씀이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 우리에게 여러분 분별력이 있어야 하는 겁니다. 먼저는 말씀을 지식적으로도 알고 또 기도함으로 영적인 분별력을 가지고 판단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말씀과 기도로 우리의 신앙을 하지 않고 우리의 삶을 살지 않으면 우리는 여러분 실패를 맛보고 어려움을 맛보고 하나님의 축복에 거할 수 없게 됩니다. 우리는 말씀과 기도 안에 충만해야 하고 이것이 여러분 성령 충만입니다. 사람을 사귀어도요, 기도하자고 하는 사람을 가까이 하십시오. 말 많은 사람, 돈 많은 사람, 생각 많은 사람, 이런 사람 가까이 하지 마시고 기도 많이 하고 기도하자고 하는 사람 가까이 할 때 하나님의 은혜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어떤 경우에라도 말씀보다 앞서는 어, 삶, 기도보다 앞서는 삶을 살면 안 됩니다. 우리 기분과 우리 계획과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 그러니까 기분과 우리 계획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앞세우기 바랍니다. 내 생각보다 기도를 앞세우시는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우리 자신 믿을 수가 없거든요. 우리 자신이 얼마나 실수가 많고 우리 존재 자체가 여러분 우리 자신이 얼마나 불완전한 존재입니까? 그리고 우리 자신만이 아니라 우리 주변에는 미혹의 영들이 많습니다. 성경의 이름으로 말하는 사람과 단체 중에서도 이상한 것을 말하는 자들이 많습니다. 요한 일서 사 장 일 절을 보면 사랑하는 자들아 영을 다 믿지 말고 오직 영들이 하나님께 속하였나 시험하라. 많은 거짓 선지자가 세상에 나왔습니다. 영들이 하나님께 속하였는가 시험하고 분별하여 행해야 합니다. 오늘 말씀을 듣는 여러분들, 하나님께서 옳고 그름을 분별할 수 있는 영적 통찰력 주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하루의 삶도 우리의 생각과 기분과 계획을 앞세우지 않고 또 사람의 말에 환경에 우리의 마음이 뺏기지 않고 오직 주의 뜻이 여러분을 주장하고 여러분의 삶이 주의 뜻으로 인도받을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유다에서 온 하나님의 선지자가 단호하게 여로보암 왕의 산의 진미와 호의를 거절하고 돌아섰지만 베델의 늙은 선지자의 말에 속임에 넘어가고 말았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일상 속에서 늘 기도하고 말씀의 기준으로 이 세상을 분별하며 주의 뜻을 따라 살아갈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자신 존재 자체도 연약하고 허물이 많고 판단 미스할 때가 많다는 것을 늘 기억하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기도하고 우리의 삶의 기준이 무엇이 되어야 되는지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영의 분별력을 주시고 영이 하나님께 속하였는지 하나님 깨달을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고, 오늘 사랑하는 권속들의 삶이 하나님의 선하신 뜻과 섭리를 따라 인도받는 복된 삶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